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영원히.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천상의 빛이여, 검이 되어 빗발쳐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이런 녀석에게.
천상의 빛이여, 검이 되어 빗발쳐라. 천상의 빛이여, 검이 되어 빗발쳐라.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혼란한 이 세계에 되찾을 질서를.
이대로 영원히.
하늘의 평화를.
이럴 수 없어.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끝날 시간이군요. 천상의 안녕을
신성을 이런 녀석에게.
조용하시. 더 이상의 세계는 없어.
여기까진가? 혼돈과 절망을 질서와 희망으로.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영원히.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천상의 빛이여, 검이 되어 빗발쳐라.
잠시
천상의 빛이여, 검이 되어 빗발쳐라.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희망은 고통과 절망 속에서 꽃피는 거죠.
이대로 영원히.
하늘의 평화를.
고작 이런 녀석에게.
여기까진가?
얕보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영원히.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고작 이런 녀석에게.
쟤는 채로 돌아가라.
자비는 여기까지. 이제 사라져.
잠시 쉬고 오마.
지켜요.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길을 알려줘. 나아갈 곳으로. 차원을 넘어 다른 세계로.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이럴 수 없어.
지켜요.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이럴 수 없어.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고작 이런 녀석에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명한다. 종말을 선사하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잠시 쉬고 오마.
완전한 승리로 무결한 평화를 누리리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영원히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지켜요.
쟤는 채로 돌아가라.
자비는 여기까지. 이제 사라져라.
잠시 쉬고.
더 이상의 세계는 없어.
고작 이런 녀석에게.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희망은 고통과 절망 속에서 꽃피는 거죠.
이대로 영원히.
받아라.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지켜요. 끝낼 시간이군요. 천상의 안녕을 위해 신성의 종말.
고작 이런 녀석에게.
완전한 승리로 무결한 평화를 누리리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선고를 내리죠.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죽음이 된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하다.
너의 죽음 다가가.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사자의 심장이야.
선고를 내리죠.
이대로 영원히.
이리야! 시면을 꿰뚫어주마!
피해봐. 소용없지.
이렇게 맡기마. 하다.
천상의 빛이여, 검이 되어 빗발쳐라.
뒤는 맡기마.
천상의 빛이여, 검이 되어 빗발쳐라.
흥미로웠습니다.
혼돈과 절망을 질서와 희망으로. 완전한 승리로 무결한 평화를 누리리라.
얕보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평화를 그대에게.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